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29장 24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 구약 1097쪽입니다. 예레미야 29장 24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느헬람 사람 스마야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이름으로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제사장 마아세야의 아들 스바냐와 모든 제사장에게 글을 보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너를 제사장 여호야다를 대신하여 제사장을 삼아 여호와의 성전 감독자로 세우심은 모든 미친 자와 선지자 노릇을 하던 자들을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과 목에 씌우는 쇠 고랑을 채우게 하심이어늘 이제 네가 어찌하여 너희 중에 선지자 노릇을 하는 아나돗 사람 예레미야를 책망하지 아니하느냐. 그가 바벨론에 있는 우리에게 편지하기를 오래 지나야 하리니 너희는 집을 짓고 살며 밭을 일구고 그 열매를 먹으라 하셨다 하니라. 제사장 스바냐가 스마야의 글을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읽어서 들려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모든 포로에게 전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스헬람 사람 스마야를 두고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그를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스마야가 너희에게 예언하고 너희에게 거짓을 믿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느헬람 사람 스마야와 그의 자손을 벌하리니 그가 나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기 때문에 이 백성 중에 살아남을 그의 자손이 하나도 없을 것이라. 내가 내 백성에게 행하려 하는 복된 일을 그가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거짓 선지자 스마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스마야는 바벨론 유배 도시의 지도자 중에 한 사람으로 나름대로 인정받고 촉망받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 자신의 지위와 재능을 선하고 의롭게 사용하지 못하고 하나님과 선지자 예레미야를 대적하는 데 사용하였습니다.
결국 스마야는 하나님께 돌이킬 수 없는 심판을 받게 됩니다. 스마야가 바벨론에서 예레미야를 대적했다면 예루살렘에서는 하나냐가 예레미야를 대적했습니다. 예레미야 28장에서 하나냐는 2년 만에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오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의 말씀에 반대되는 허황되고 거짓된 희망을 선포하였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예루살렘이든 바벨론이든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짓 선지자는 어디든 항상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나 현재나 미래에도 거짓 스승, 거짓 교사, 거짓 선지자는 항상 있었고 앞으로도 계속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어느 시대든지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지 그 가짜와 진짜를 분별하는 것을 중요합니다. 요즘처럼 가짜 뉴스, 가짜 소문, 가짜 SNS 정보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사실인지 확인도 안 하고 그런 정보들을 공유했다가 민망한 경험을 한두 번쯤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이런저런 가짜 정보와 지식의 홍수 속에 우리는 이리저리 현혹되지 않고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에도 많은 사람들은 그들의 마음에 거슬리고 부담되는 말을 듣기보다 하나냐나 스마야가 전하는 그들의 마음과 기대에 부합되는 달콤한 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잘 지키지 않으면 거짓 선지자들의 말에 현혹되어서 우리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말씀에 상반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대에 거짓 선지자들의 말에 선동되지 않는 분별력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그 하나님의 말씀인지 아닌지 잘 분별할 수 있을까요? 이 분별력은 우리의 지식과 경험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이 분별력은 하나님의 말씀과 그 친밀함 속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즉, 말씀 안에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누리면서 살아가게 되면 자연스럽게 진리와 거짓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항상 말씀 안에 거하여 진리를 분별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26절과 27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제사장 여호야다를 대신하여 제사장을 삼아 여호와의 성전 감독자로 세우심은 모든 미친 자와 선지자 노릇을 하는 자들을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과 목에 씌우는 쇠 고랑을 채우게 하심이여늘 이제 네가 어찌하여 너희 중에 선지자 노릇을 하는 아나돗 사람 예레미야를 책망하지 아니하느냐. 스마야는 여러 가지 타당한 근거와 논리정연한 말로 예레미야를 대적합니다. 그리고 제사장 스바냐와 백성들을 선동하기 시작합니다. 스마야는 제사장 스바냐에게 편지로 이야기합니다. 너가 대제사장이 된 이유는 예레미야와 같이 미친 자와 선지자 노릇을 하는 자들의 목을 나무 고랑과 쇠 고랑으로 채우게 하기 위해서 지금 제사장으로 있지 않느냐. 그런데 왜 그 책임을 다하지 않느냐라며 책망을 합니다. 예레미야를 미친 사람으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이 미치다라는 단어는 메슈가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이 말은 소리를 지르며 이리저리 움직이는 것을 뜻합니다. 즉 미쳐서 날뛰는 것처럼 예레미야가 설치고 있는데 왜 가만히 있느냐고, 빨리 그에 합당한 처벌을 하라고 강조하며 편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자기를 미친 사람처럼 취급하고 대적하는 이 스마야 때문에 밤잠을 설쳤을 것입니다. 그리고 심히 괴로웠을 것입니다. 본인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겠다고 수없이 다짐을 했습니다. 그러나 마음에 불붙는 것 같은 그 사명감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대적으로 인해서 괴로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괴로워하는 예레미야를 혼자 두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믿음의 동역자를 붙여주시고 피할 길을 열어주십니다. 오늘 본문 29절과 30절입니다. 제사장 스바냐가 스마야의 글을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읽어서 들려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은 제사장 스바냐를 통해 이 난관을, 이 어려움을 피해가게 하십니다. 제사장 스바냐는 거짓 선지자 스마야가 지금 이런 모함을 하고 있다고 하는 그 편지의 내용을 예레미야에게 읽어줍니다. 그리고 그때 예레미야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게 됩니다.
스바냐는 평상시에 예레미야의 말과 행동을 보고 그가 참된 하나님의 선지자임을 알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좋은 관계를 계속해서 유지했었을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지금 자기의 지위가 위협받는 이런 어려운 상황에도 예레미야 편에 서서 그를 도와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를 대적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우리를 도와주고 세워주고 격려해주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었기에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믿음 안에서 살아갈 수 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영은교회의 많은 성도님들은 다른 사람들의 앞길을 방해하고 걸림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고 격려하고 세워주는 동역자들이 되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31절과 32절입니다. 너는 모든 포로에게 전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스헬람 사람 스마야를 두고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그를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스마야가 너희에게 예언하고 너희에게 거짓을 믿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느헬람 사람 스마야와 그의 자손을 벌하리니 그가 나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기 때문에 이 백성 중에 살아남을 그의 자손이 하나도 없을 것이라. 내가 내 백성에게 행하려 하는 복된 일을 그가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거짓 선지자 스마야가 받게 될 징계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내가 스마야를 보내지 않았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와 그의 자손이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복을 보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정말 두려워해야 할 것은 사람이나 우리 어떤 명예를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 버림을 받는 것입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을 능히 죽이지 못하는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어느 시대나 과거와 현재, 미래에도 하나님의 사람들을 대적하는 거짓 선지자, 거짓 스승, 거짓 교사들은 항상 있었습니다. 가짜가 있고 이단과 사이비가 있다는 것은 진리가 반드시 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도 깨어있지 못하면 그 거짓 선지자들의 말에 얼마든지 우리도 현혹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말이 우리의 마음과 귀에 달콤하기 때문입니다.
거짓의 영들이 가득한 이 세상에서 말씀으로 이 세대를 분별하고 또한 힘들고 괴로워하는 우리 주위에 있는 많은 이들을 위해 기도의 동역자로 믿음의 동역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영혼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거짓 뉴스와 거짓 소문과 거짓 SNS 정보들이 가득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쉽게 현혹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지킬 수 있는 지혜와 분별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 주위에 있는 힘들고 괴로워하는 많은 이웃들을 도와주고 격려하고 세워주는 믿음의 동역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여전히 온 세계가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고통 중에 있는 많은 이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침체된 경제와 이 사회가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계속된 태풍으로 고통 중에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도움의 손길과 위로와 회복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생명의 주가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교통 충만하심이 거짓에 현혹되지 않고 믿음과 기도의 동역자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가정과 일터와 자녀와 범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